이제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인데 이제 인류의 종말이다 이런 이제 제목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예, 사람은 태어나면 태어나는 그날 순간부터 이제 벌써 죽는 날을 카운트하게 됩니다. 예, 아기가 태어나면서. 왜냐하면 사람은 영원히 살 수 없고 죽는 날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그의 수명이 80년이다 혹은 90년이다 100년이다 이러면 이제 나이를 먹어갈수록, 예, 초등학교 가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또 시집 장가 가고 이렇게 해가 갈수록 점점 이 땅에 사는 날이 이제 줄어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영원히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나 그것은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제 때가 되면 떠나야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인 것입니다. 모든 것이 종말이 있습니다. 식물도 그러하고 들꽃도 그러하고, 예, 소나 또 이렇게 양이나 이런 가축들도 그러하고 다 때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나라도 종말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신라 시대 천년 세월을 자랑했지만은 그 신라 시대도 이제 끝이 났습니다. 예, 조선 시대, 예, 500년이라 그럽니까? 예, 조선 시대도 막을 내리고 다 이제, 어떤 나라든지 세상에 어떤 나라든지 계속 지속되는 나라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도, 예, 이 지구도 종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지구가 종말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예, 그것은 이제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인류의 종말은 이제 언제 오는지는 모르지만은 때가 되면, 예, 그때는 이제 세상이 악할 때, 예, 세상 사람들이 점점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점점 예수를 믿지 않고 점점점 우리 인간이 지혜를 자랑하고 과학기술을 자랑하고, 예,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날이 오면 이제 예수님이 오십니다. 예, 예수님이 다시 오십니다. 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 예수님은 때가 되면 이 세상을 심판하러 이 땅에 오십니다. 예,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숙제를 냅니다. 내일은 이제 요런 숙제를 해오더라. 숙제를 내고, 그 다음날 되면 이제 아이들이 학교에 가면 검사를 하잖아요. 숙제를 했나 안 했나 이러면서, 그리고 안 한 아이들은 이제 또 매 맞잖아요. 종아리 걷어서 매 맞는 그런 때가 있었는데 요즘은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하여튼 이제 손등에 매를 맞기도 하고, 예, 그래서 그런 날, 그런 시간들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의 인류 세상 사람들이 그 종말에 그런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심판의 채찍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들은 천국으로 인도하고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은 지옥불로 인도하는 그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마태복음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이 온 세상 사람들을 심판하는 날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는 오른편에, 예수 믿지 않는 자는 왼편에, 그래서 예수 믿는 자는 양, 예수 믿지 않는 자는 염소, 이렇게 갈라가지고 예, 천국과 지옥으로 가는 그런 심판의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때는 예수 믿는 자들은 다 구원받고 다 천국에 영생 복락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자꾸 예수 믿으세요. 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또 길거리 다니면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예수 믿으세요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명보다 소중한 것이 없습니다. 예, 아무리 좋은 빌딩, 아무리 수억의 고급 차를 몰고 다닐지라도 예, 사람의 생명과는 바꿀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예수를 믿으면 영원한 생명, 영생을 선물로 얻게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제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뭔가 나사가 풀린 것 같다. 뭔가가 이제 정상적인 세상이 아닌 것 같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아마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성경에 보면, 성경 말씀에 보면 예, 종말에, 이 인류의 종말의 때가 되어지면 이제 전쟁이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예, 전쟁이 있고 기근이 있고 전염병이 있고 쓰나미가 있고, 예, 또 적그리스도가, 그래, 적그리스도는 이제 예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일어나고 교회를 박해하는 나라와 정권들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또 거짓 선지자, 그래서 거짓 선지자는 예수만 믿어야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우리 종교 믿어도 다 이렇게 좋은 데 간다, 죽어서 좋은 데 간다 이러면서 불교에서는 극락을 말하고 종교마다 이제 죽어서 좋은 곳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그것은 이제 성경에는 거짓 선지자다, 거짓 종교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이, 기독교만이 참 종교라 이렇게 생명의 길로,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때문에 참 종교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지진, 예, 우리도 이제 우리는 늘 지진하면 지진은 일본 나라에만 일어나는 지진으로 생각해 왔는데, 최근에는 우리나라에도 이제 이렇게 지진, 약한 지진들이 일어나서 우리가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경주에 일어난 그 지진이 우리 구미에도 이제 아파트가 흔들거리는 그런 이제 지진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종말이 되어지면 이 지진이 강도가 점점 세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진의 강도가 5.0이 되어지면 대단히 큰 지진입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지진이 일어났는, 일본, 예. 그래서 일본에서 일어난 이 지진은 동일본에서 일어난 이 지진은 이제 강도가 9.0이었습니다. 9.0이어서 이 지진은 이제 2011년 3월 11일에 일본 혼슈 북동쪽 해안에서 일어난 지진으로, 그래서 파도 높이가 10m나, 예, 10m나 높이 파도가 몰려와서 쓰나미라 그러죠. 그래서 일본 사람 2만 5천 명이 죽고, 그래서 이제 그 원전이 피해를 입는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보다 그 이전에는 2004년도, 예, 한 20년 되었네요. 2004년 12월 26일에 인도네시아에서 그 지진이 일어났는데 그 지진도 역시 강도 9.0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지진으로 말미암아 동남아시아에 쓰나미가 일어났는데 인도네시아, 미얀마, 인도, 스리랑카 등 약 12개국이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사망한 사람이 15만 명 정도, 15만 명의 사람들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일이죠. 그리고 이제 기근, 기근이라 생각하면 우리는 이제 남의 일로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이제 약 이렇게 70년 전에, 60년, 70년, 80년 전에 우리도 이제 먹고 사는 게 힘들었잖아요. 우리나라도. 그래서 봄이 되면 이제 보릿고개 이래가지고 그야말로 양식이 없어서 초고목표로 이어가던 그런 이제 가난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굶주림으로 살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기근이 있습니다. 북한에도 기근이 있고 또 이제 우크라이나에도 기근이 있고 이스라엘 가자 지구, 지금 이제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굶어 죽을 그런 위기에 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유엔의 통계에 의하면 전 세계의 인구의 4분의 1 가량 약 18억 인구가 가뭄 때문에 먹고 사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유엔의 통계에 의하면 전 세계 인구 2억 5천만 명 정도가 극심한 그 굶주림에 기근 직전에 굶어 죽을 직전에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통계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염병, 말세가 되어지면 전염병이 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우리는 이제 그것에 너무 우리가 이제 고생을 했잖아요. 2, 3, 4년 전에, 2, 3년 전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하여 전 국민이 마스크를 끼고 이제 다니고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커피도 한잔할 수 없는 이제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2019년 11월 17일, 그래서 지금 보니까 한 5년, 6년 정도 됐네요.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사람과 짐승에 감염되는 이 전염병인데, 전 세계 인구의 10% 정도, 그러니까 약 7억에서 8억 사람이 이제 감염이 되는 이런 이제 놀라운 전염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2022년 5월 BBC, 영국 BBC 방송의 보도에 따르면 그 세계보건기구 WHO 비공식 그 통계에 의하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 사망 환자가 1,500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예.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인하여 2022년 2월 24일 그 러시아의 특별작전이라는 명목으로 시작된 이 전쟁이 이제 약 3년가량 지금 지속되고 있는데 사망자가 양측 합하여 약 20만 명이나 사망하는 이런 불행한 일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데살로니가 이 말씀을 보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 교회가 박해를 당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로마 시대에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박해를 받았습니다. 로마의 원형극장에서 사자밥이 되기도 하고 뜨거운 불로 처형을 당하기도 하고, 그래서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제 해외로 도피하고 산으로 도피를 하고, 예, 그래서 걸어 숨어서 신앙생활하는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대마다 다 그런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한 박해가 있는데, 이제 예수님 재림 전에도 그런 박해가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데살로니가 후서 1장 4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예, 처음 마을에서 처음 예수 믿는 사람, 또 처음으로 또 이렇게 기독교가 전래된 그런 이제 나라에는 이제 반드시 또 이 기독교에 대해서 많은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조선시대에도 이제 기독교에 대한 이제 박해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고 예수 믿는 자를 죽이고 하는 이런 일에 대해서는 우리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1장 우리가 오늘 읽은 바 본문의 말씀이 그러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 7절에서 9절.
환난을 받는 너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예, 그래서 저는 예수님 재림하실, 저는 예수를 몰랐습니다. 저는 성경을 몰랐습니다. 저는 이제 기독교를 몰랐습니다. 이렇게 핑계 된다고 해서 피할 일이 아니라는, 안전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때는 하나님 몰라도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예, 그래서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경을 읽고 예수를 믿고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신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그 심판을 면하지만은 믿지 않는 자들은 심판을 받아 지옥불에 던져진다는 것입니다. 9절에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예, 사람이 정상적으로 생활하다가 뭐 이렇게 뭔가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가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불편합니까? 감옥 생활이 2년이고 3년이고 10년이고 오랫동안 한다는 것은 정말로 너무너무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밝은 세상 자유롭게 살다가 어둠의 땅, 어둠의 장소, 감옥에서 지낸다는 것은 참으로 고통스러운 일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정말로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은 그 어두움 속에서 영원한 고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 당시에, 예, 그 로마 시대 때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이제 예수님이, 예, 예수님이 곧 재림한다 이러면서 사람들이 일도 제대로 하지 않고, 예, 사람들이, 예, 방황하는, 예, 게으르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내일 예수님이 올지도 모르는데 오늘 열심히 일하면 뭐 하느냐 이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해석을 잘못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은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시느냐, 예수님이 언제 맨날 며칠 날 오시느냐 알았으면 좋겠는데 그것은 이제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은 아들도 모르고 아무도 모른다 그랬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아는, 재림의 날짜는 오직 하나님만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이제 교회 그 예수 믿는 자들이 맨날 며칠 날 예수님이 온다 이렇게 말하고 주장하는 자들은 그 사람 말이 맞습니까? 틀렸습니까? 예, 그 사람 말은 틀렸어요. 보나 안 보나 틀렸어요. 성경에 아무도 모른다 했으니까 아무도 모른다 했는데 맨날 며칠 주장하는 것은 이제 그것은 틀린 주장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러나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한 가지 분명한 징조가 있다. 그것은 뭔고 하니 예수님 재림 전에 교회를 대적하고 교회를 박해하는 그런 세상의 정권, 세상의 나라, 세상 사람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 데살로니가서 2장 1절 2절, 예, 1절 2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예, 또 3절 4절 또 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회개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아멘. 요즘은 이제 과학 문명이 아주 발달해서 과학기술이 아주 발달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 곧 AI 기술이 많이 발달하여 이제 더 살기 좋고 편리한 세월이 오기도 하지만은 이제 로봇이 심부름도 하고 로봇이 설거지도 하고 로봇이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식도 조리하기도 하고, 예, 그런 로봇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예를 들면 현대 자동차에 가면 로봇이 여러 가지를 이렇게 용접을 하고 운반을 하고 기본적인 것들 로봇들이 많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점점점 로봇이 이제 일을 잘해가지고 로봇이 지혜가 많고 지금은 이제 아직 어설프지만은 이제 사람들이 로봇에게 물어봐야 돼요. 로봇이 이제 아는 게 더 많고 지식이 더 많고 이러니까 점점 그렇게 이 로봇이 발달하다 보면 이제 로봇이 이게 사람 심부름해야 되는데 이제는 사람이 로봇 심부름하게 돼요. 그러니까 로봇이 사람을 통제하는 이런 시대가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과학기술이 마냥 발달한다고 좋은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악한 일, 부작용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알기로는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과학기술이 발달하여 이렇게 뭐 선거에 관하여 또 조작을 한다면 얼마든지 또 사람들의 눈을 속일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과학기술이 발달하면 좋은 것도 있지만은 그 과학기술 때문에 우리가 사람이 불편하고 고생하는 그런 통치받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예, 주객이 전도된다. 우리가 사람이 주인이 되어야 하는데 이 로봇이 주인이 되는 그런 통제의 시대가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적그리스도, 여기서 이제 성경에 적그리스도는 예수님을 대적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가짜 예수가 나타납니다. 내가 봐라 이렇게 신기한 능력을 행하고 모든 것을 알고 참으로 놀랍지 않느냐 이러면서 그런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것이 로봇가 되는지 사람이 되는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이제 온 세상을 이제 컴퓨터로 통제하는 그런 이제 악의 세력이 나타날 것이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때가 되면 이제 이런 일이 있고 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2장 8절 9절, 2장 7절 8절 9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에 나타나면 사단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할 받지 못함이라. 예, 그래서 예수님만이 기적을 행하는 게 아니고 이 사단 마귀도 기적을 행하여 사람들을 속게 만듭니다. 예, 이적을 행하여 사람들을, 예, 그리고 마술이 그렇잖아요. 여러분 TV를 통해서 우리가 마술을 보면, 야, 우리가, 야, 마술을 어떻게 사람을 속일 수가 있까? 여러 사람이 보고 있는데 어떻게 속여서 마술을 행할 수 있을까? 이러는데 그 사람들은 싹싹 우리 눈을 피해가면서 잘 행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단 마귀는, 악의 세력은, 예, 귀신들은 사람을 속여서 악의 길로, 멸망의 길로 몰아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수 믿으면 이제 그런 사단 마귀의 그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보호받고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 믿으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미래에 있을, 장차 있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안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보험 가입한 사람은, 화재보험을 가입한 가게 사업장은 그래도 안심하잖아요. 예, 우리 사업장에 화재가 났지만은 시장에 뭐 예를 들면 구미 중앙시장에 불이 났다 이러면 그 가게 점포에 화재보험 뭐 5억 10억짜리 화재보험을 가입하였다면 불이 나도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보험 들어서 이렇게 보상을 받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 보험을 가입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정신이 맑고 초롱초롱 할 때 예수 믿고 성경 읽고, 예, 천국 보험을 준비해야 됩니다. 예, 보험 보장 받으려면 이렇게 돈을 매월씩 다달이 내야 되잖아요. 10만 원씩, 20만 원씩 이렇게 계속 보험을 내야 되는데 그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예, 그러나 이제 예수 믿는 것은 돈이 필요 없습니다. 예, 공짜로 값없이 예수 믿기만 하면 여러분들이 천국 가고 영생 들어가고, 예, 영원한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 예수를 믿는 자는 여러분의 모든 죄가, 여러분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 다 용서받고, 예, 천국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자, 예, 이 시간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눈을 감으시고요. 아직까지 나는 예수님과 관계없이 또 예수 믿지 않고 그냥 교회만 예배당만 왔다 갔다 한 사람이 있다면 이 시간에 진실로 마음을 열고, 예수님과 관계를 맺으시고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모셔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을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예수님이 여러분을 천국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지금까지 예수님을 몰랐지만
예수님, 지금까지 예수님을 몰랐지만
이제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모셔드립니다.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모셔드립니다.
예수님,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나와 함께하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아멘.